예, 안녕하세요. 예, 불량농구 47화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좀 늦었어요, 맞죠?
예, 조금 늦었습니다. 제가 약간 당황스러운 사건이 <laughs> 하나 터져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늦었는데, 뭐 오늘은 이제 프로농구 후반기 시작하는 날이기도 하고, 뭐 되게 또 마침 또 저희 방송이랑 겹쳐가지고, 예, 그렇죠.
네. 저 빗경기를 빗경기.
그래서 재밌는 경기를 중계를 하게 됐어요. 모비스와 삼성 이종현의 데뷔전이죠. 아, 그 경기를 저희가 중계한다는 되게 좀 약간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예, 그렇죠.
인사부터 할까요?
예, 아무튼 저는 이동환이고요.
<laughs> 네, 이재훈입니다.
<laughs> 예. 예.
정서입니다.
예, 뭐 지금 뭐 엠슬 갓선신님 비롯해서 뭐 내 앞에 문채연님, 뭐 정답님 등등 이렇게 좀 <laughs> 등등이란 표현 좀 그렇네요. 아무튼 <laughs> 아무튼 뭐 많은
등등 처리해버렸네.
왜 이렇게 급해 오늘.
분들이 나름 방송에 일찍부터 들어와 계시면 저희가 7시부터 이제 모비스와 삼성의 경기를 중계를 할 거고요.
<laughs>
그 전에 이제 프로농구 주간 이슈 살펴보고 이제 경기 뭐 어떤 주요 어떤 이제 포인트 좀 살펴보면서 예, 시간을 좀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프로농구 주간 이슈 저희가 세 가지 정도 준비했는데 영상으로 만들어 봤거든요. 매주 그렇듯이 이번 영상부터 좀 보고 가도록 하죠.
지난 22일 열린 프로농구 올스타전이 성황리에 마무리됐다. 출범 이래 처음으로 부산에서 열린 이번 올스타전은 토두농, 식도락 기차 여행 등 다양하고 신선한 이벤트를 준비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특히 올스타전 경기 중에는 선수, 코치, 심판들이 힘을 합쳐 마네킹 챌린지를 시도하기도 했는데 이 장면은 국내에서도 화제를 모았을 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받는 데 성공했다. 그간 프로농구 올스타전은 볼거리와 재미가 부족하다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는데 모처럼 신선하고 재밌는 올스타전을 보여주면서 프로농구 인기 회복의 발판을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사상 첫 부산 올스타전의 대성공이 향후 농구 인기 상승의 계기가 되길 기대해본다.
이제 후반기를 맞이하는 프로농구. 특히 관심을 모으는 이슈가 바로 군 전역 선수들의 대거 복귀다. 이대성, 최부경, 김시래, 김승원, 박병호, 박경상, 차바위 등이 원소속 팀으로 복귀해 경기에 정상 투입될 예정인데 특히 김시래, 최부경의 경우 프로농구 순위 싸움 판도에 큰 변화를 줄 선수들로 주목받고 있다. 한편 이대성, 박병호는 대학 시절 불법 스포츠 도박 사건에 연루되면서 각각 10경기, 22경기 출전 정지 징계를 받았는데 이들의 복귀 지연 역시 프로농구 판도에 큰 변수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군 전역 선수들의 대거 복귀가 과연 후반기 프로농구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군 전역 선수 외에 복귀하는 이들이 있다. KCC와 KT가 오매불망 기다리던 안드레 에밋, 조성민이 돌아온다. 그간 이들의 부상으로 결장하면서 많은 타격이 있었던 KCC와 KT. 지난 시즌 리그를 씹어먹던 외국인 선수 에밋과 국가대표 슈팅가드 조성민의 복귀는 분명 소속팀의 전력을 상승시켜줄 것이다. 27일에 복귀할 예정인 두 선수. 그런데 재밌게도 27일은 KCC와 KT가 맞대결을 치르는 날이기도 하다. 참고로 이 경기에서 KCC는 새 외국인 선수 아이라 클라크도 KBL 무대에 복귀할 전망이다. 이들의 복귀에 벌써 많은 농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예, 저희가 주간 이슈 세 가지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일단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지난 주말에 이제 부산에서 이제 올 시즌 올스타전이 열렸습니다.
그쵸, 올스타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렇죠.
네.
사실 이제 지방에서 역대 두 번째 열리는 올스타전이었고, 이 부산에서 한다고 했을 때 다들 반응이 의아했는데 결과는 완전 대성공.
그쵸. 부산 팬들도 저런 농구, 재밌는 농구에 좀 갈망이 있었나?
예.
<laughs> 왜 그러지?
<laughs> 그런 걸 수도 있고, 사실 지방에 사는 사람으로서, 물론 부산은 되게 우리나라 제2의 도시고 관광으로 굉장히 또 잘 사는 도시이긴 하지만은 지방은 서울에 비해서 문화행사 어떤 즐길거리가 많지가 않아요.
저런 행사에 대한. 우리나라 이 도시죠. 예.
진짜 서울에 비교가 안 돼요.
아무래도 서울에 비하면 당연히 그렇겠죠. 예.
그래서 늘 볼거리, 어떤 주말에 즐길거리 때문에.
아주 울분을 토하네 지금.
그렇죠. 제가 서울에 와, 아, <laughs> 왜냐면 제가 사실 서울에 올라오기 전까지는 그 격차를 실감을 못했는데 와서 보니까 진짜 차이가 심해요.
<laughs> 지방인의 서러움.
아.
주말에 즐길거리 차이가 너무 심해서, 그러니까 사실 농구를 그렇게 관심이 없어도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갈 거리 자체가 하나 큰 게 하나 생기기 때문에 당연히 저라도 갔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아무튼 그리고 사실 이게 관중이 10,000원이 됐다 이것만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되게 내용적으로도 되게 의미 있는 것들이 많았잖아요.
뭐 한다. 이벤트 한다. 예. 그쵸? <laughs> 촌철살인이네요.
예. 예. <laughs> 아, 농구 못생긴 애들 뭐. 예. 아, 뭐 그거는 뭐, 예.
아유, 아니, 두 분이 다 춘철살인 같은 이야기를 하니까.
그렇죠.
예.
동시에 빠박 이렇게 바로바로
예.
아, 아유,
반응해 주시니까
<laughs> 예, 그렇죠.
이거는,
사실 부산이 농구 인기가 되게 제 생각에는 프로농구 인기가 없는 거지 농구 인기 자체는 되게 있는 도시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뭐, 화제감, 예, 정답님 말씀대로.
예. 예, 그렇죠. 예. 약간 프라이드도 있을 것 같고, 제가 그때 또 기아 엔터프라이즈 아니었어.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괜찮아요. 막 해요.
아, 하세요.
네.
<laughs> 예.
하세요.
<laughs> 오늘 왜 이러세요, 두 분.
해서, 하세요.
아무튼, 예. 그러니까 기아의 어떤 도시였기도 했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이번에 올스타전 잘하면서 되게 뭔가 부산에서의 농구 인기 다시 좀 올라갈 수 있겠다는 희망을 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예, 되게 괜찮았어요. 특히 그 경기 중에 마네킹 챌린지였나요?
네.
예, 갑자기 멈추는 거 엄청 화제 모았는데, 요거 영상, 아, 사진인가요?
사진이죠.
예.
사진일걸요.
사진이겠죠.
네.
이게 이상민 감독 동공 흔들리는 게 되게 화제를 모으기도 했고, 아무튼 좀 웃겼어요. 저는 이
네.
뭐, 한 번도 본 적이 없죠.
코치들 표정이.
거의 뭐, 다른 나라 올스타전에서도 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그런 좀 희귀한 장면이긴
그렇죠. 그렇죠. 예.
되게 잘했더라고요.
하죠.
준비를, 약간 실수하는 사람이 한 명쯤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준비 잘했어요, 근데.
그렇죠.
네.
이상민 감독 눈동자 흔들린 거 말고는 거의 다 성공이었어요.
<laughs> 그죠?
근데 뭐, 예.
크레익도 약간 눈동자 흔들렸고.
근데 전체적으로 진짜 준비를 많이 한 게 느껴진 게 뭐 김태술 선수 장풍 뭐 하는 것도 있었고 최준용 선수가 로드 따라하는 그런 장면도 있었고 정말 많이 준비를 한 선수들이 좀 끼를 많이 발산해준 올스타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사실 선수들이나 코치들이나 심판들이나 어떤 거의 모든 관계자들이 이렇게 좀 힘을 합쳐서 노력했다는 것 자체가 사실 현장에서도 어떤 농구 인기 하락을 좀 느끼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한 것 같고, 예,
근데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예, 아무튼, 예,
막상 기자들 평가는 굉장히 배구랑 비교돼 배구가 워낙에 또 마케팅을 잘하다 보니까 비교를 좀 하기는 하는데 이번 또 올스타전을 같이 하다 보니까 비교가 되긴
그렇죠. 좀 자존심이, 음,
이번에 올스타전, 배구 올스타전 어땠나요?
했는데
뭐 그래요?
배구스는 흥했죠.
매번 흥해요.
엄청 흥했죠.
근데 이게 제가 느끼는 거는 배구랑 농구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배구 올스타전은.
보니까. 그러니까 좀 멈춰잖아.
어떤 차이?
뭐 득점한다면 약간 멈출 수 있고 세레머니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잖아요.
아, 그치.
아, 그렇죠.
그런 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그때 그때마다 계속
네, 그때그때마다
예,
뭔가를 보여줄 수 있고,
뭔가를 보여줄 수 있는 그 타이밍이 있는데 농구는 아무래도 끊어지지 않는 그런 점이 끊어지는 게 좀 타이밍이 적죠, 아무래도.
음, 음, 적죠.
그런 그렇죠.
세레모니 할 만한 어떤 여유가 없다.
여유가 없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흥행에서는 좀 배구가 유리한 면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지금 나오는 이 캡처 장면은 그 엄청난 그,
김선형 선수네요.
그쵸.
이제 그 복면가왕 토토노. 근데 이게, 예, 이게
완전 엄청난 비난을 받았죠.
아, 이게 좀 제 평가가 나빴던 게 아마 옥에 튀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진짜 보는 사람, 혹시 이거 라이브로 보셨나요? 또?
아, 저는 전혀 안 봤어요, <laughs> 이거는.
저는 안 봤는데, 이 댓글 보니까 안 보길 잘했다는 게,
아, 저도 안 보길 잘했다고
저는
예.
생각했어요.
실시간으로 댓글만 봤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커뮤니티 댓글만 봤죠.
예, 반응이 어땠나요?
아, 되게 다들 뭐 학예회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예, 아. 근데 뭐, 노력은 칭찬할 만하다.
네,
그리고 결과적으로 본 경기에서 워낙 또 흥행을 했기 때문에, 뭐 잘한 것 같고, 아무튼 지금 사실 이제 뭐, 채팅창에 이제 정답님 뭐 야구 얘기도 써주고 계신데, 또 이대호가 복귀를 해가지고 지금 부산이 또
본 경기를 잘했죠. 네.
그쵸.
야구 지금 난리 났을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농구가 <laughs> 타이밍이 약간 안 좋아요. 농구가 뭔가 이렇게 태동하려고 하니까. <laughs> 근데 아무튼 부산 스포츠 인기가 살아나면 농구도 좀 덕을 볼 수도 있으니까 좀 아무튼 이 올스타전 계기로 부산 농구 인기도 살아나고 전체적인 농구 인기도 좀 더 살아났으면 좋겠다.
그렇죠. 아, 크레익 선수가 참 이날 좀 끼를 많이 선보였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크랙이 되게 좀 재간둥이 같아요. 좀 성격 자체가.
아니, 뭐,
예,
되게 항상 밝고.
말하는 거 보면 또 랩하는 거 같아. 진짜 랩하는 느낌이에요, 이거.
예, 예. <laughs> 역시 어떤 예, 스웨이 그냥 기본 몸에서 뿜어져 나오죠.
스웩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흑인 선수들은.
그리고 덩크 콘테스트 아까 사진 잠깐 나왔는데, 사익스 선수의 덩크가 좀, 그죠?
예. 예, 탈락을 해가지고,
좀 많이 아쉬웠어요. 근데 경기 중에 진짜 역대급
인게임 그거 보셨어요?
아, 그거 봤어요.
덩크를, 예,
저도 봤어요.
와, 그거 진짜 대박이던데?
아, 시원하게 찍었어요, 진짜.
크레익 선수가 조금 올려주긴 했는데, 그쵸.
예, 그거를 풍차 돌리기. <laughs> 국내 표현을 풍차 돌리기.
<laughs> 풍차 돌리기. 그쵸. 90년대
예.
뭐, 아니, 무슨 북한이에요?
후반, 네.
<laughs> 아니, 우리나라
북한식 표현이에요?
스포츠 신문에 나온,
신문이에요.
아, 그건 아는,
그쵸.
그렇죠. 제가, 예,
H모 신문 그 뉘앙스인데, 이건?
초등학생 때 어떤 봤던 그 풍차 돌리기. 그 windmill 덩크.
아, 참.
예, windmill 덩크가, 와, 진짜 예술이었고, 아, 그 덩크는 저 진짜 우리나라에서, 몰라요. 제가 올스타전이긴 했지만은, 우리나라에서 본 모든 덩크 중에 가장 멋있는 덩크가 아니었나.
아, 그 정도예요? 나는,
진짜 멋있었어요. 그거 진짜 찾아보세요.
네, 맞아요.
아, 근데, 아니, 전 봤어요.
대박이에요.
맞죠. 네.
봤는데, 봤죠.
예.
저도 봤는데, 아니, 근데 진짜 시원하게 찍긴 했어요.
그거보다 더 잘한 덩크 없나요?
일단 키가 작은 선수가 그렇게 해버리니까 참
대박이었어요. 대박. 예. 거의 충격적이었죠.
아,
예.
대단했습니다.
뭐 일단, 예.
거의 경기 마지막에 했었죠, 아마?
예, 그렇죠, 그렇죠. 일단 올스타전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후반기 시작하는데 후반기 이슈가 한 두 가지 정도 있거든요.
그렇죠.
한번 보도록 하죠. 후반기 이슈. 일단 첫 번째는 지금 상무 선수들이 이제 후반기 맞춰서 돌아옵니다. 뭐, 당장 27일에 돌아온 선수들이 있는데 뭐 김시래, 최부경 비롯해서 뭐 여러 여러 선수들이 돌아오는데 진짜 이번에 돌아온 선수들이 좀 후반기 리그 판도에 영향을 줄 거라는 의견이 많잖아요.
그렇죠.
네, 두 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일단은 근데 지금 김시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좀 잘하면 크게 될 수도 있는 게 LG는 아직 6강에서 그렇게 먼 상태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6강 싸움이 가능하다.
더구나 LG가 제일 갈증을 느꼈던 데는 가드예요.
예,
근데 그 가드 중에 제일 잘하는 선수 중 한 명이 돌아오니 아무래도 조금 좀 힘이 되지 않을까 싶고 SK도 뭐 김민수 선수 때문에 <laughs> 조금 머리가 아파 있는데 최부경 선수로 이게 바뀌면 아무래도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
예, 예, 예. 열받았네. <laughs> 예,
그래서
예,
생각이 드네요.
저는 최부경 선수가 옴으로써 SK가 꼴찌 안 할 것 같아요.
예. 꼴찌는 안 할 것 같다.
네.
근데
꼴찌는 그럼 누가 될 것 같습니까?
그래도 사실 KT가 조금 분위기가 올라왔는데 최근에 그래도 KT가 좀 살꼴찌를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가능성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예.
네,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뭐 여기 정답은 뭐 플레이오프는 힘들다 이렇게
근데
네.
보시지만은 그래도 예,
저도 SK가 약간 조금 뭐 거리는 좀 있다고 보거든요.
예. 일단
사실 꼴찌 얘기할 팀이 아닌데 SK가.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아니
사실 멤버를 보면 아니 올해 드래프트 운도 좋았는데 이렇게
압도적인 신인왕의 거의 최고 득점력까지 외국인 선수의 아, 예, 아,
되게 신기하네요. 저 별풍선을 쏴주셨는데 저 모비스 유니폼이
감사합니다.
아, 아,
체스로드 그건데요? 어,
와, 신기하다.
진짜네요. 이런 게 있군요.
와 이런 것도 있었군요.
아, 예, 감사합니다.
저희도 모르는.
오늘 또, 예, 저희가 한쪽에 모비스, 한 명이 모비스 좀 해드려야겠네요.
<laughs> 그쵸. KBL 총재님께서 직접 보내주신 별풍선이지 않습니까?
예, 영김님께서, 예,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아무튼, 그래서 지금 뭐, 김시래, 최부경 일단 도움이 될 것은 확실하고, 근데, 이렇게 당장 복귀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있지만은, 복귀를 못하는 선수들이 있어요. 이제 이대성, 그리고 박병호, 지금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박정
자, 이대성이 10경기, 박병호가 22경기. 요 이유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불법 스포츠 도박.
지난번에 중앙대 선수들이 거의 다 걸렸었죠.
예,
아마
네.
예, 그니까, 예,
그때 사실 상무에서 두 명이 있다 그랬는데 결국엔 밝혀지진 않았는데 대충 유추는 됐거든요.
예,
근데 이제는 실제적으로 밝혀졌죠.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 박병호 같은 경우는 당시에 이제 다른 선수들이 처벌을 받을 때도 소문은 났었잖아요.
그쵸.
그렇죠.
예,
그리고 그 후에도 거의 오피셜처럼 이제 기사에도 언급이 됐었을 거예요, 박병호 선수가.
예, 예.
네.
그렇죠.
그래,
사실 근데 이대성은 아무도 솔직히 좀 예상을 못한 부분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대성은 왜냐면은
네.
그래, 그래서 그런지 금액이 적은지 횟수가 적었는지 징계가 상대적으로 적었죠.
거론도 잘 안 됐었고 그때. 예, 예, 그러니까 반밖에 안 되네.
류종현 선수랑 거의 비슷한 징계 나왔고. 네, 네, 제가 정답이면 뭐 다른 분들 말씀대로 저희가 이런 얘기 했어요.
예.
저기서 저기 안 한 선수들이 3명 정도 있거든요.
안 한 중대 선수. 예,
임동섭, 정성수, 최현민 이런 선수들이 대단하다고 저희끼리도 얘기를 했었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실 다들 하는 분위기에서 안 하는 거 되게 쉽지가 않긴 하거든요. 어떤 무리 집단에서.
그렇죠.
예.
그 선후배 관계가 워낙 그게 있어서 좀 하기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게 있죠. 군중 심리라는 게.
그렇죠. 군중 심리도 있고.
예. 또 운동선수들 같은 경우는 특히 우리나라 엘리트 선수들은 운동하고 쉬는 시간에 좀 뭐랄까 지루함을 느끼는 선수들 되게 많고 심심해하는
네.
그렇죠.
선수들이 많으니까
심심풀이 할 게 별로 없으니까 이제
진짜.
예,
그리고 보세요.
안 좋은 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죠.
이 선수들이 딱 외박이나 놀러 나갈 때 이제 용돈 같은 거 모아서 돈을 불릴 수 있으니까 <laughs> 모아서 그렇게 했겠죠.
예. 아, 그럴 수도 있죠.
그러지 않을까요?
예, 또 학생들이고 엄연히.
네. 그쵸.
그 재테크에
이 돈으로, 그쵸.
예.
대해서 몰라.
이 돈으로 좀 싸게 놀 바에는 우리 이렇게 해서 좀 재밌게 더 놀자!
예.
뭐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요?
더 판을 크게
그렇죠. 어떤, 예,
<laughs>
벌려보자 그
사실,
이거는 네.
생각이었나 보다.
예, 사실 저희가 이걸 뭐 옹호하자는 건 아니고, 어떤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이유 정도는 저희가 이렇게 유추는 해볼 수 있다.
아, 절대 아니고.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대,
경각심이 없었죠, 사실 그 당시.
예.
그때는 또 스포츠 도박이 불법이 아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이렇게 단속을 한 적도 없었고, 그러니까 아마도 좀 경각심이 없었던 때에 마침 걸린 거가 아닌가 싶은데, 이제는 지금 이후에 대학생들은 좀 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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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겠죠. 예.
안 하겠죠?
학교 운동부 자체에서.
하겠죠. 이게 이미 프로 선수들이 징계 받는 거 보고 막 영구 퇴출되는 거 보고 그랬으니까.
예. 그리고 무엇보다 프로 구단들이 그 다음에 드래프트에서 이제 중앙대 선수를 한 명도 안 뽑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도 있었고.
그러니까 프로 구단들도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은 더더욱 또 이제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겁나서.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이대성, 박병호 선수가 이제 징계를 받았는데 마침 또 이 두 선수가 되게 팀에서 좀 영향력 있는 선수잖아요.
중요한 선수들이죠.
그렇죠.
이게,
만약에 정상적으로 복귀했다면 충분히 뭐
예.
정상적으로 복귀했으면,
플러스에 더 플러스가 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인데 그 부분이 상당히 좀 아쉽겠어요.
예, 그렇죠.
그 팬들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특히 뭐 이대성 같은 경우는 지금 모비스 당장 양동근이 또 오늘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출전이 불투명한데 이대성 선수 오는 것만 되게 기다렸잖아요, 모비스
네. 음.
그렇죠.
팬들이. 근데 10경기 한 라운드를 못 나온단 말이에요.
네.
여기 큰 것 같고, 박병호도 사실 동부 지금 두 경기 부상 중 아닙니까? 딱 박병호 오면 좋은 상황에서 이게 뭐 사실 정규 시즌 거의 나오지 못하는.
그렇죠. 아예 못 나오죠. 정규 시즌 아웃이죠.
예. 그렇죠.
22경기면.
예, 그런 상황이 됐으니까, 일단은 이 두 선수의 어떤 이탈이 또 좀 리그 판도에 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됐네요. 예. 자, 그러면은 다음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뭐 복귀 선수 얘기했는데, 상무 선수들 말고 또 다른 복귀 선수들이 있어요.
그렇죠.
일단 부상 선수, 에밋하고 조성민. 아, 둘 다 네임드예요? 네임드?
예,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외국인 선수 최고급 선수랑 이제 국가대표 슈터가 돌아온다고 봐야죠.
예. <laughs> 네임드예요? 예. 예. 어떻게 보면 그 이제 부산의 두 명의 어떤 조선을 대표하는 선수가 있죠. 조선의 4번 타자 이대호랑 조선의 슈터, 예, 조성민.
누구 얘기 하나 했네.
아니
네.
예.
저는 순간 유추는 했어.
그렇죠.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진짜 조성민 별명이 조선의 슈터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진짜 어떻게 보면 저도 최근에 본 국내 선수 슈터 중에서 가장 어떤 뛰어난 슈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개인기량으로서.
그렇죠. 뭐 역대급 이야기도 나오니까.
그렇죠. 예. 근데 이 조성민이 돌아온다. 그럼 이재도가, 아, 이재도래. <laughs> 저기 이재도다. KT가 지금 리온 윌리엄스 돌아오고 어떤 분위기 좋은데 조성민까지 만약에 정상적으로 돌아온다. 그럼 요거 그래도 아까 꼴찌 예상하셨지만 그래도 뭔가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너무 많이 까먹은 게 많아서.
그쵸. 근데 전력은 분명히 업그레이드 되겠죠.
예.
근데 지금도 뭐 이재도 선수, 김우람 선수, 김종범 선수 경기력이 많이 올라왔어요.
예.
그래서
네, 맞아.
예.
그거는 인정.
혹시 또 조성민 선수 와가지고 또 뭔가 좀 꼬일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어떤 로스터 어떤 활용 면에서
그러니까 이 선수 올라왔던 선수들이 좀 뭔가 출전 시간이 줄어들면서 뭔가 또 슬럼프에 빠질 수도 있고 뭐 그럴 수 있다고
오히려 팀에는 오히려 악영향이 되는. 예.
뭐 그럴 수,
생각을 하고.
예.
뭐 20대 그때 뭐 MVP 받아야 된다는 시즌이 하나 있었을 거예요.
아.
2013, 14 시즌인가.
예.
그때 조성민은 아닌 거는 맞죠. 어떻게 보면 악영향을 친, 네, 이제 뭐 35이죠.
예. 확실히 나이가 많으니까 이제는. 예. 예, 그렇죠. 지금은 이제 사실 말년으로 향해 가고 있으니까 사실 뭐 지금의 존재감은 예전 같지 않은 건 사실이죠. 예, 정남님 말씀대로. 지금 뭐 에밋 같은 경우는 진짜 KCC 어떻게 보면 진짜 에이스고 지난 시즌 챔프전 갈 때도 예, 원맨팀이다 이런 말 굉장히 많았는데 결국 에밋 없으니까 KCC 고꾸라져 있거든요.
그리고 혼자 다 했죠 거의. 그렇죠.
에밋 돌아오면 완전 달라질까요? 뭐 어떻게 보십니까? 또 박경상도 돌아오잖아요.
근데 박경상 선수 좀 힘 되겠다. 포인트 가드가 지금 없는 상태에서.
예.
일단은 뭐 KCC 자체가 득점력에서 좀 더 힘을 많이 얻을 것이라고 보고, 물론 하승진 선수가 없는 건 굉장히 큰데, 에밋 선수 돌아오는 건 일단 정규 시즌 우승의 한 축이 돌아오는 거니까 굉장히 큰 플러스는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뭐 플레이오프 가능성 남아있긴 할까요?
아, 플레이오프까지 조금 글쎄요. 모비스, 그러기엔 또 모비스가 LG도 상승세를 탈 거란 말이죠.
근데 저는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에밋 선수가 복귀를 하면은 이제 그동안 좀 유망주들로 좀 잘 꾸려왔던 경기 플랜 자체가
예.
아, 그건 있네요.
바뀐 거란 말이죠. 에밋 완전 지난 시즌이랑 똑같아지겠죠.
에밋 중심. 예.
에밋 중심에서 에밋 개인기 뭐 에밋 1대1 하던지 뭐 그런 식으로 하다가 나오면은 뭐 성적은 좋을 수도 있죠.
에미고
뭐. 근데 다른 선수들은 좀 그냥 꽂아놓은 보릿자루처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김지우, 송교창 이런 선수한테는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어요.
예.
그렇죠. 뭐 사실 KCC가 되게 고전하는 와중에도 특히 올 시즌 김지우도 폭발했고 송교창이나 뭐 최승욱 같은 선수들이 되게 괜찮게 해주면서 되게 또 희망을 받는데 예.
그러니까 예. 그쵸. 희망도 그렇고 일단 에밋 없이 그러니까 팀을 좀 잘 꾸려나가는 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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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좋아졌잖아요.
예, 예, 경기력이 손발이 맞으면서
그러니까 그 부분이 이제 에밋이 그 시스템에 와야 되는데 그럴 수도 없고 에밋이 오면 에밋 위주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렇죠.
보통은 그렇죠.
어떻게 보면 선수 입장에서도 갑자기 에밋 중심, 정말 어떤 에밋 중심의 시스템에 맞추는 게 이게 쉽지가 않으니까.
그쵸.
그렇죠.
특히 송교창 같은 경우는 김지우는 뭐 슈터니까 몰라도 송교창 같은 경우는 또 좀 약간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 아무튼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된다.
볼도 좀 들고 하니까 어리.
네.
그리고 제가 또 이제 또 한 명 이제 복귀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는 올 시즌 처음 들어옵니다.
그쵸.
자, 아이라 클라크.
저 복귀요, 복귀.
예, 진짜 그렇죠.
아, 이거 복귀가 맞아요, 이 선수.
올 시즌 이제 KT에서, 아, KCC에서 뛰게 되죠.
네.
지금 이제 안드레 에밋과 이제 손발을 맞추게 돼요. 이제 지금 KCC가 라이온스, YG 다 퇴출하고 에밋 복귀시키고 이제 클라크까지 불러서 클라크가 진짜 KBL에서 진짜 많이 뛰네요.
6개 팀에서 뛴 거죠?
아니 뭐죠? 아니 뭐
네.
예.
드래프트에서 안 뽑혔는데도 막 뽑힌 선수들 박수 쳤다는 얘기 들리니까
예. 아, 좀.
자기는 또 올 거다.
자기는 또 올 거다. 근데 또 왔어요.
예. 사실 클라크가 나이가 많긴 하지만은 반 시즌 정도로 이미 뭐 이제 오히려 체력 보강만 하면서 기다려왔기 때문에 뭐랄까 체력 저하 이런 거는 오히려 좀 체력적으로 오히려 유리한 상황? 좀 이렇게 봐도 될 것
그럴
아주
같고.
수도 있겠죠. 네.
예.
뭐 불리하다고 볼 수는 없죠.
예. 아무튼 이 KCC가 클라크 에밋으로 얼마나 할 수 있을까? 뭐 요것도 좀 지켜볼 문제고. 아무튼 클라크가 이제 6번째 팀인가요? KBL에서?
네.
그렇죠, 아마 뭐 오리온도 있었고 LG도 있었고 KT도 있었고
6번째 팀. 와, 정말 이렇게 많은 팀 떠돌아다닌다고 해야 되나?
외국인 journeyman으로 꼽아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헤인즈가 어디 어디 뛰었죠?
헤인즈, 삼성, LG, SK,
SK,
모비스에도 있었죠.
모비스, 오리온, 헤인즈도 많이 뛰었다.
모비스, 오리온. 헤인즈도 진짜 많네요. 예, 아무튼 이제 이 KCC, 이 클라크 에밋 콤비 어떻게 될지도 좀 지켜봐야 되고.